진짜 행복하다 진짜.
만들어주지. 잘 가.
열받지, 열받지. 아! 속이 뽕. 아, 너무 좋아요. 행복해요 그냥. 빼면서 위에 약간 위험한 팀.
이런 곳은 목표는 방심하기 좋은 장소지.
Nice nice.
누군가 죽었어. 한 명이 사라졌네.
<coughs> 아, 유키가 혼자 있는데 열받게 한다. 이게 혼자 팀인데 유키가 되게 거슬리네. 저 밥이 없어요.
목표는 조준 완료.
와, 나 9레벨 10숙이야. 아니 미친 이거 유키 진짜. 아, 유키야, 너 게임 망했잖아. 그냥 저리 가. 아, 나이스 나이스.
사람을 죽이고
잠시만 잠시만요, 잠시만요.
누군가 죽었어.
우리 좋은데? 저 밥이 없음 근데. 진짜 밥이 한 개도 없음 그냥.
움직이기 시작.
에스텔 패시브로 버티고 있어요. 핫초코?
사라졌네.
먹으면 피가 차긴 하지.
새로운 물건을 본 적이 있어. 금지 구역이
아니 이번 판 싸움이 좀 <laughs> 구도가 이상한데? <laughs> 아니 시작부터 오브젝트야? 아니 뭐 일반 게임이야. 그니까요. 빠지면서 빠지면서 위에 팀, 아, 위에 팀 진짜 열받게 하네. <laughs> 아니 진짜 <laughs> 미친 게임.
밥 내놔.
이들은 알겠구나.
나이스.
아직 안
부시에 누구 숨어있을 것 같은데?
마지막. 잘 가.
아니 이거 니넨 싸움 걸면 안돼. 우리 유년기를 전쟁터에서 보냈다고 우리는. 내 무숙 안 보여?
내
아니 아, 들이받기도 애매하네.
부드럽고 날카롭게
<laughs> 아니 나 11레벨 14숙이야. <laughs> 저 처음이에요 이런 거. 아니 게임 시작하고 7분에 이러는 건 처음이야. 이게 뭐냐 이게?
정도는 아니야.
저 미방에 살라딘 가서 돌발 막는 게? 비스에다가 이것까지 있으면 안 죽을 듯요?
위험한 곳이지.
아 현우랑 실비아죠 얘네?
빛이 보여. 이들은 알겠구나. 슬슬 물들었어.
어 위에 팀이랑 싸우죠 이거는? 어?
잘 가. 이들은 알겠구나.
다행이다! 나이스! 긴급상황 발생!
지금은 무서울 뿐이야.
다행이요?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.
방심하면 방심.
아 나 14. 아니 나 무숙. <laughs>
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해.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밟고 빼기? 오케이.
이런 곳에서 불을 피우는 건 필요한 만큼만
아 다행이요. 아 못 이기겠는데? 너무 센데 저거?
이건 그렇지.
와, 너무 세, 너무 세. 와! 못 이기겠어. 약간 에바예요 저거.
이동하는 게 옳은 판단을 내주지는 말아야 해.
1대2인데? 아, 먹보가 자꾸 내 <laughs> 음식 먹어.
가능한
<laughs> 먹보야 그만 좀 먹어라 진짜.
더 걸어놓더군.
치면은 가야겠다. 아, 몰라.
목표를
진짜 미친 판단 이거다.
동물과 인간의 크게 다르지 않지.
오케이. 이러고 튀는 게 나아. 이러고 도망가면 혹시 몰라요?
주리가 되었을지도 몰라.
진짜 혹시 몰라. 하이에나는 안 되는 게 나머지 하나 탈출했음. 나머지 그냥 가만히 있죠? 나 굳이 내가 먼저 갈 이유가 없는데? 아이솔은 그냥 녹일 것 같은데 쇼우가 문제예요 지금. 쇼우가 앞에서 버텨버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. 당황하지 마.
잘
아! 개 아깝다. 아! <laughs> 진짜 개까비.
거의 다 왔네.
아, 너무 세. 근데 제가 좀만 더 무빙 잘 쳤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. 아, 딜량 37,000. <laughs> 아니, 졌지만 1등이야. 이거는 졌어도 1등이에요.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위에만 볼까요? 뭐야? 아, 우클릭 잘못했다. 에바. 괜찮겠지? 어? 미쳤지. 나이스요. 아니, 뭔 깡으로 혼자? 무기도 없이.
제법이야.
<laughs> 아니, 쫄루는 근데 왜 이렇게 불쌍하냐?
안전지대가
<laughs> 개웃기네 그냥. 저기 있다.
사라졌네. 신의 품에서 안식을 이제 안전해.
누구요? 이거 아마 이게 안 맞았어? 아, 너무 아깝다.
시작할까? 잘
점프할 텐데 이제. 아, 까비 까비.
목표물 조준 완료.
나이스요.
큰 걸로 움직여볼까요?
이렇게까지 올 필요 없긴 한데. 근데 그냥 뭔가 셀겁잖아. <laughs> 저 개보고가? 어?
사라졌네.
위에 오는 것만 조심하죠. 들어오면 죽이면 돼. 뭐야? 점프했네? 컷?
이렇게 호러를
뭐야 저거?
이제
와우.
한쪽이 보이는
빠지면서 빠지면서. 아, 아깝다. 죽일만한데?
그 정도는 조금 필요하지만
오, 이 템 잠깐만. 다 끼면 <laughs> 지릴 듯요? 에스텔 이거 다 껴버리면 완전 맛있지 않나?
화양연수를
나이스 나이스. 40%?
동물과 인간의 없으면 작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 공포를 남겼구나.
나이스요. 저 어디가? 아, 쟤 어디 가냐?
남겼구나.
어, 치는데? 어? 에반디. 나타폰 아이작?
작전도 문제없어.
나타폰 아이작이면 할만한데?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
쌈 볼까요?
아니, 터졌는데? <laughs> 아, 저 데미지가. <laughs> 와, 이게, 아니, 이게 치피승이 몇 퍼인 거지? 45%? 아니, 이게 안 쓸 수가 없네, 그냥. 말이 안 되네. 확률도 95%인데.
비키세요, 비키세요!
어, 죽이죠?
목표를
와, 이거 한 번.
전진지를 바꿀 필요가 있어.
Oh my.
대단하구나.
부시에 숨어있다. 무조건. 무조건임, 이거. 아래 부시에 숨어있을 텐데? 지금 바로 아래.
필요한 만큼만 죽일 뿐이야.
아니네? 여기다, 그러면.
한 명이 사라졌네.
아닌가? 뭐야? 딴 데 있나 본데요? <laughs> 어, 뭐야? 혼자 왔어? 미쳤니? <laughs> 아니, 혼자 온 건 정신 나갔네?
마지막.
나이스! 같이 죽었습니다. 좋아요. 와, 12kill. 맛있다, 맛있다. 아니, 로지 에스텔 조합 좋네. 괜찮은데요? <laughs> 낙타폰이 그냥 터졌는데? <laughs>